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요, 사실 저 고장날 것 같아요. 고장나면 저 일단 사람 눈을 못 마주쳐요. 진짜 눈 못 마주칠 것 같아요. 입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부끄러워서 어찌할지 모르는 입. 손을 가만히 못 들 것 같아요. 저는요, 이상형이 우선 가장 중요한 건 제 키가 172 정도 되는데 저보다 키가 많이 크셔야 되고요. 우와! 진짜 크시네요? 약간 여우처럼 생기신 분 좋아해요. 여우상이세요?
종종.
종종 여우상이시라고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전 무조건 재미있는 사람한테 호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오늘 다양한 매력을 가지신 분들과 블라인드 호감도 테스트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09예요. 기본이 100인 것 같은데? 제가 여기를 이렇게 긁으면 좋은 거고 여기를 긁으면 애매한 거. 아, 잠깐만, 저 하나 부탁드려도 돼요? 그럼? 책 읽어주실 것 같은 목소리세요. Let's go! 와, 떨려! 저 지금 너무 긴장돼요. 아니, 심박수 어디까지 올라갔죠? 별로 안 아, 90이네. 이거 정확한 거 맞아요? 저 지금 너무 떨리는데. 어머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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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말을 막 더듬게 되네요.
안녕하세요. 근데 혹시 향수 뿌리셨어요?
네. 아니요, 저 살냄새.
그래요? 어머나. <laughs> 거짓말. 이런 살냄새 나는 사람이 어딨어.
아, 예. <laughs> 혹시 제가 어디가 좀 장점이 있는 사람 같나요?
<laughs> 어디가 장점이, <laughs> 목소리?
목소리요?
네. 아닌가?
이거 뜻밖의 횡재를 했네요.
진짜요? 책 읽어주실 것 같은 목소리세요.
제가요?
네. 잘 자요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잘 자요?
오!
잘 자요?
오!
이걸 아시네요.
어떤 거에 자신 있으세요?
저는 손이 좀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성도 손씨고,
오. 아. 아하.
무리수는 죄송합니다.
<laughs> 그렇군요.
네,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눈 뜨셨죠?
<laughs> 네. 아까부터 뜨고 있었어요.
네.
오! 와, 손 진짜 크시네요? 손이 진짜 크시네요.
네, 손이 좀 커요.
이제 귀를 풀어주세요.
왜 이렇게 떨리지?
손이 좀 이쁜 것 같아요. 잘 자요?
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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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눈을 봐야 되는지 왼쪽 눈을 봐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다 보시면
아, 안녕하세요. 손이 굉장히 크시네요.
처음 뵙겠습니다. 예, 네, 손이 많이 큰 편이에요.
와, 진짜 크시네요. 와.
손 한번 혹시
와! 와! 진짜 처음 봐요. 왜냐면 저도 키가 커서 손이 좀 큰 편이라서. 혹시 키가 몇이세요?
저는 90.
오, 진짜요?
저는
우와, 저 190인 사람 처음, 우와!
오, 크시네요.
진짜 크시네요? 와, 저 190이신 분 처음 봬요.
아, 손이 예쁜 사람은 어떠신가요?
<laughs> 긍정적인 편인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손이 굉장히 크시네요. 아, 이거 너무 떨려서 저는 심장에 물이 와요.
다시 뒤돌아주세요.
네. 어떤 분이실지. 아, <laughs> 이거 너무 티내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잠깐만요. <laughs>
향기가 좋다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들어요.
아, 진짜요?
네. 향기 어떤가요?
향수 냄새, 처음에 들어오시자마자 향수를 뿌리셔서 당황했는데, 이런 말씀 드려도 되나?
네. 네.
아니, 제가 코가 마비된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이거 정화를 시키려면 제 살냄새를 맡아야 된다 그랬거든요.
뒤를 돌아주세요.
아, 떨려! 저 어떤 분이실지.
향기가 좋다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들어요.
아, 진짜요? 떨려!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 컨택 5초.
에?
잠시만. 이제 내가 당황했어, 내가.
아, 어쩐지 이상하더라! 저희 블랙아이드 필스 최규성 피디님이십니다. 와, 진짜 깜짝 놀랐네! 저 사실 좀 이상한 사람인 줄 알았어요. 아니, 누가 오자마자 향수를 5번을 뿌려요, 공중에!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이 향기가.
향기 다 좋다 그랬는데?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아, 참. <laughs>
<laughs> 와, 진짜.
화이팅!
안녕히 가세요.
이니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laughs>
이제 슬슬 목소리가 좋으신 분이 오실 때가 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저 사실 근데 딱히 목소리에서 호감을 느낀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재밌는 사람 좋아해가지고. <laughs> 눈 뜰까요?
어색하네요. 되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편하게 그냥 디발라라고 얘기해도.
디발라요?
네네.
뜻이 뭔가요?
말레피센트에 나오는 주인공 중에 하나입니다.
어? 저 말레피센트 진짜 좋아하는데.
아, 그래요?
저 진짜 그거 10번 봤어요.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사진 찍는 거 좋아하고 게임하는 거. 어?
저는 이제 플스랑 이제 닌텐도 이런 거, 플스랑 이제 닌텐도 이런 거 다 좋아하거든요.
진짜요?
네, 그래서 지금 그럼 젤다 하고 계세요?
저 게임 진짜 좋아해요. 마지막 보스를 못 깨가지고 지금 포기했고요.
진짜요?
네.
물고기를 잡아드릴 수는 없고 잡는 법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네. 오.
네.
그러시군요.
음식 같은 거?
오,
식사? 어떤 거 좋아하세요?
저 한식 좋아해요.
아, 한식 좋아하세요? 저는 약간 브런치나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파인애플 피자 같은 거 한번 맛보여드리고 싶어요.
저 근데 구운 파인애플 좋아해요.
네. 어? 구파?
네.
구파 좋아하세요?
<laughs> 구파 이러시네.
혹시 제가 어디가 좀 핸섬한 것 같아요?
뭔가 근데 진짜 재밌으신 분인 것 같아요. 성격? 목소리?
아, 예, 맞습니다.
목소리 좋으신 것 같아요.
그냥 짠해서 집처럼 얘기하시는 거 아니죠?
아니요. 진짜.
저 맨날 애니메이션만 이런 것만 많이 봐가지고.
저 애니 진짜 좋아해요.
어떤 거? 최근에 본 게 어떤 거예요?
저 최애 아이 지금 보고 있고요. 그건 기본이잖아요.
오! 네.
저 진격의 거인도 다 봤고요.
아, 진짜? 그러면은 제 업이 아니고. 하여튼 비슷할 것 같아요.
혹시 서울 분이세요?
오레와! 막 이런 거.
<laughs> 우와!
오레와 카이조쿠 나루 오토코다!
우와!
이런 거 많이 했어가지고.
우와! 우와! 짱 신기한데요? 아, 잠깐만, 저 하나 부탁드려도 돼요, 그럼?
뭐 어떤가요?
진격의 거인 보셨어요? 아니!
예, 그거 뭐예요?
아니! 아, 이상한 분이시네!
막 이런 거요? 아니, 제가 목소리로 다른 거를 많이 해야 돼서 그래요.
아니!
뒤를 돌아주세요.
플스랑 이제 닌텐도 이런 거 다 좋아하거든요.
진짜요?
네, 그래서
저 게임 진짜 좋아해요!
예, 그거 뭐예요?
아니!
돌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어나지 말아주세요. 제가 작은 거인이거든요. 그래서 일어날 수가 없어요. 어떻게 보이스 칼라가 좀 괜찮았나요?
네, 너무 웃겼어요.
아, 잘못 잡았다 컨셉. 제가 뭐 또 짧게 준비한 이 노래를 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오, 네.
내 어린 시절 우연히 여기까지 준비했어요. 오기나오루! 맞나요? 대사가?
아니래요.
이런 거?
지금껏 나왔던 분들 중에 제일 재밌다고 생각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지금까지 심자윤 씨와 함께한 인터뷰였습니다.
내가 가야 될 것 같아.
<laughs> 여기. 안녕히 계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맞나?
앉으면 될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에서 온 장영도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같은 광주분이시라고.
아, 정말요?
네.
맞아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혹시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저요? 저는 ENFP입니다.
ENFP?
네.
아, 성격이 엄청 활발하시고 그러시겠네요.
네. 근데 평소에 이제 사람들 있을 때는 활발한데 진짜 집순이라서 쉴 때는 진짜 집 밖에 거의 안 나가요.
음,
혹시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INTP입니다.
아, INTP.
네.
아.
저도 거의 집 안에만 있는 걸 좋아해요.
우와.
저도 거의 집 안에만 있는 걸 좋아해요.
우와.
밖에 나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잠깐만, 방금 전라도 사투리가.
아, 나왔나요?
저도 거의.
<laughs>
<laughs> 와, 신기해요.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저 이상형이, 저는, 키 크고, 얼굴이 여우상이시는 분 좋아해요.
아, 여우상.
네, 여우상이세요?
종종?
종종 여우상이시라고요?
네.
종종 여우상이시라고요? 본인은 어디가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여쭤봐도 돼요?
저는 좀 얼굴이 단정하게 생겼다라는 말을 많이 들어요.
오! 단정하게 생겼다.
네.
아, 네, 좋아요.
한번 잡고 한번 그려볼까요?
좋다.
우선 눈은 무쌍이고요.
무쌍해? 눈이 긴 편이세요?
네, 좀 긴 편인 것 같아요.
오!
코가 커요.
오, 네. 코가 크시고.
네. 입술은 좀 오동통? 조금 두꺼운 편인 것 같고, 네.
아, 오동통. 네. 입이 오동통하시고. 저 진짜 그림 못 그려요.
저희한테만 그려보여주세요.
닮으셨어요? 아, 전혀 안 닮으셨겠죠? 제가 진짜 그림을 못 그려서 죄송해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네.
그럼 당연히는 뒤를 걸어주세요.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저 이상형이, 저는 얼굴이 여우상이시는 분 좋아해요.
아, 여우상.
여우상이세요?
종종?
종종 여우상이시라고요?
네.
종종 여우상이시라고요?
걸어주세요.
오!
비슷하나요? <laughs>
오!
비슷하나요? <laughs>
진짜,
네, 이거는 선물입니다.
우와!
아, 감사합니다.
혹시 꽃말이 뭔지 아시나요?
해바라기요?
네. 계속 바라보겠다라는 뜻이 있어요.
오!
네.
와, 감사합니다. 진짜 해바라기요?
상상으로 그린 영도님의 얼굴을 한번 공개해볼까요?
그 느낌 아니에요. 아, 안 돼요. 못하겠어요. 아, 너무 잘생기셔서 이건 결례예요. 아, 못 보여드리겠어요.
<laughs> 아, 비슷한데요? 제가 어릴 때 이렇게 생겼었던 것 같아요.
아, 전혀 비슷하지가 않은데요?
네. <laughs>
전혀 안 비슷하세요. 훨씬 잘생기셨어요.
아, 이거 선물로 간직하겠습니다.
이걸요?
네.
와. 그거 들지 말아주세요.
<laughs>
영도님 왜 이렇게 귀가 빨개지셨어요?
저 많이 긴장해가지고 너무 예쁘셔서. 네.
감사합니다. 귀가 토마토가 되셨네요.
<laughs>
어느 정도 공감하는 것 같으세요?
밑에 보셨을 때로 방금 보면은 한 80%?
이렇게 얘기해야겠네요. 네.
아, 그래도 뭐 저의 이상형이 세상에 잘생긴 기준은 아니니까요.
<laughs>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오늘 같은 순간.
아, 정말요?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보자잉. <laughs>
와! 호기심 자윤! 오늘의 첫 번째 호기심 자윤 주제는 잘생기고 예쁜 사람을 보면 고장이 날까? 라는 주제였는데요. 고장이 났습니다. <laughs> 머리가 새하얘지네요. 결론! 아이돌 심자윤도 잘생긴 사람을 보면 고장이 난다. <laughs> 누구나 궁금해하는 것들의 해답을 찾아 떠나는 호기심 자윤! 오늘도 호기심을 해결했다!